이번 시간에는 배경 칠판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전자칠판이 기존의 화이트보드 역할을 대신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 판사 솔루션은 화이트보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색상의 배경 칠판과 교육용 배경 칠판을 지원하며 바로 교수자가 원하는 배경 칠판을 삽입하여 수업에 즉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메인 toolbar의 배경 칠판 아이콘을 클릭하면 오른쪽 메인 세부 toolbar에 검은색, 파란색, 녹색, 주황색, 흰색 등의 다양한 형태의 배경 칠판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색상의 배경 칠판이라든지 최적화 옵션에 설정된 배경 칠판을 바로 삽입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용 배경 칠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원고지, 모는 종이, 음악 노트 등 미리 준비된 교육용 배경을 선택하면 하나의 페이지로 삽입되어집니다. 만약에 교수자가 추가하고픈 교육용 배경이 있다면 그 자료를 해당 폴더에 넣어주면 바로 불러와 교육용 배경 칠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배경 칠판 삽입 기능은 floating 판서 팔레트에서도 지원을 하며 two finger drag 제스처로도 최근에 삽입한 배경 칠판을 바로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